초간단 무 단무지 만드는 거 가르쳐 드릴게요. 됐죠. 이 단무지 모양을 썰으려고 이래가지고
너무 굵은 거 아니야, 단무지가?
작게 줘야지. 이래가지고 그냥 이래가지고 그냥 넣는 줄 아나.
응.
에이, 따라 따라. 두꺼우면 이렇게 얇게 또 한 번 더 잘라주면 되고, 김밥 쌀 때 크면 이렇게 좀 더 잘게 이렇게 잘라주면 돼.
그때 자르면 되겠네, 그냥 먹을 때.
응, 그때 자르면 돼. 이렇게 그냥 이렇게 잘라놨다가
응.
반달로 그냥 이렇게 썰어서 그냥. 치자가 해 끓어가지고 아직까지 이렇게 내가 짜게 보니까 속에 이렇게 나와.
어머!
그냥 이래가지고 안에다 넣으면 되겠어. 여기다가 벌려줘.
벌레 줄까?
치자 열두 개. 말라서 막 이렇게 두드려 가지고 부숴서 넣으면 되는데, 그냥 이거는 물기가 있어. 속에 봐. 피클링스파이스 한 스푼 넣어주면 돼요. 이걸 묶어야 돼. 안 묶은 게 이게 풀어져서 나오더라고. 실로 가지고 실로 가지고 묶어줘요. 자, 물 육백 밀리리터.
식초 삼백, 설탕 삼백, 꽃소금 한 스푼. 저희가 팔팔 끓여줍니다. 이렇게 팔팔 끓으면 돼요. 간은 봐야지. 오, 맛있다, 맛있다. 이제 끄면 돼요. 자, 끄놨다 식으면 부으면 됩니다. 끝이, 끝이 사이다 넣어놔야 돼. 하루만 지나면 먹으면 돼요.
아, 하루만 지나면 돼?
응. 담아놨어요, 지금. 딱만. 자, 이거 눌림판으로 눌러서 이렇게 뚜껑 닫아주시면 되고요. 자, 제가 요 담아놓은 게 있어요. 하루 됐는데 요렇게 됐어요.
오, 어머 어머 조심해 튄다 옷에.
좀 보여드려야지. 이거 봐요. 얼마나 잘 됐어요. 하루만 먹을 수 있어요. 음, 아삭아삭. 단무지 집에서 요리 담아 드세요. 이거 김밥 쌀 때
음.
고기 먹을 때 올 때도 먹어도 괜찮고 맛있지?
맛있다.
달콤달콤.
달콤달콤하자.